응. 우혁아, 뭐 신고 갈지 정했어?
간이 안 동했다. 슬리퍼, 슬리퍼, 먼저 취역이야, 또
크록스랑 슬리퍼랑
슬리퍼, 또 안 바꿨는데.
운동화랑 있지. 근데 슬리퍼는 안 되고 크록스랑 운동화 중에 정해.
슬리퍼는 안 되고, 슬리퍼.
어, 여기야. 어, 생길게.
어우, すごい.
<laughs> 진짜 웃기다.
진짜 재밌다.
엄마는 그냥 웃음을 되찾았어.
엄마 아까 울다가
아니야. <laughs> 나 운 적 없어.
엄마 운 거 봤어?
이거 봤어.
언제? <laughs> 언제 봤어? 언제 봤어? 여보 평화를 찾았어?
초코. 이거 뭐지?
아니, 어떻게 뛰어갔다 왔지?
밖에. 아빠 밖에 이거 뭐지 밖에?
여보도 할 수 있어. 박해 전차.
여보, 고마워.
좋다. 아빠 여기 차 띠농 하러 가는 거야.
어. 아, 그러는 거야?
띠농.
아, 띵동 하면 가는 거야? 띵동 소리 났다 이제.
이제 또 오겠다. 와, 근데 물 왜 이렇게 깨끗해?
아빠 좀 가봐. 아빠 들어가봐. 다 바다로. 신발 벗고 들어가.
아빠 이거 어제 산 거야, 신발.
벗고 가.
벗고 안 갈래.
가.
안 돼!
<laughs> 아빠 무서워.
무서워.
아빠 무서워.
아무것도 안 무서워. 이게 재밌어.
재밌어?
응. <laughs> 아빠 도망간다, 우야가. <laughs> 도망간대요.
아빠, 저 같이 가.
<laughs> 진짜 부드럽다.
우리 없으면 우리가 들어봐. 가자. 이호주가 있으면 우리가 들어봐.
아, 왔다. 달려!
한 번 더.
응, 한 번 더.
<laughs>
<laughs> 깊게 가지 마, 우혁아. 도망가.
한번 같이 가고 싶어.
그래. 꿀잠을 위해 걸어갑니다. 오, 여기 분위기 있다. 여기 너무 이쁘다, 동네. 깔끔해.
맛있어. 이것도 맛있어?
응, 완전 맛있어. 두 개 다 맛있는데? 너무 잘 왔다. 맛있는 집이라. 떴어. Hello. 빨리 먹어야겠다.
여기 바닷가에서 노는 거 보여줄게.
어?
일로 와봐.
진짜요?
어.
엄마 찍을래.
응.
안 볼 거야, 그럼?
아빠 찍을래.
응.
어?
어, 거기 정말 많아.
귤지옥이야.
어.
근데 귀엽다. 와, 어마어마하네.
여기 가짜야?
아, 근데 여기 되게 좋다, 여보.
어.
그 유명한 수건인가 보다. 내가 일본어를 못해서 다행이다, 약간 이런 느낌? <laughs> 너무 화려하고. 와, 장난 아니다. 이게 본관이구나. 갑자기 본관이 나왔어. 우와. 아. 와, 예쁘다. 뭔가 엄청 예쁜 문방구 느낌.
거북이 하고 싶어.
이걸로 뭐 할 건데?
하고 싶어.
진짜 마음에 들어?
진짜 마음에 들어.
그럼 엄마 아빠 사랑해요.
하고 싶어. 사랑해요, 엄마, 아빠.
<laughs> 알았어. 가서 우혁아 이거 주세요 해.
주세요.
우혁아 좋아? 와, 진짜 화려하다.
밤에 오니까 더 좋네.
여기가 이제 전체적으로 약간 쉬는 공간이야.
응. 오.
그래서 원래 목욕만 하고 여기 와서 쉴 수 있는.
응. 응. 어?
내가
And then and sit down.
아. 좋다.
와.
와. 아, 따뜻하고 너무 좋다.
목욕하고 싶어.
응, 하자. 와, <laughs> 오, 엄청 커. 대박이다.
아,
아, 고
이야.
시원해. 빠르게 해주세요.
많이 많이.
<laughs> 귀여워. 와, 장난 아니야, 여보. 이게 저절로 양팔을 벌리고 부재질을 하게 돼. 와, 짜릿하다.
알겠어. 그대만.
<laughs> 우혁아, 개운해?
세상에.
어. 와, 막 몸에서 열이 아직도 나고.
난 이제 괜찮아.
나 아직 안 괜찮아. 1시간 반 왜 이렇게 짧아? <laughs> 우리 진짜 너무 <laughs> 노인네 마냥 온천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.
아니, 딱 2시간 좋을 것 같아. 딱 2시간.
어, 2시간 하고 싶어. <laughs> 하이파이브 해달래.
<laughs>
<laughs>
귀여워.
이거 잘 누웠다. 오늘 잘 누웠네. 오늘.
잘 놀았네.
알겠다. 수달만. 알겠어. 알겠어.
아니야.
알겠어. 알겠어.